청운대학교 항공서비스경영학과만의 장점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채널 고정! 안녕하십니까. 청운대학교 항공서비스경영학과 19학번 이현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청운항공만의 장점이 무엇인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는 바로 장학금 제도입니다. 저는 이 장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학생이 되면 돈이 들어갈 곳이 많아지잖아요. 저희 학교는 제가 입고 있는 이 유니폼부터 한 학기마다 실습을 가는 것까지 모두 장학금으로 지원이 되어 거의 무료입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부담이 정말 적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1학년 1학기에는 특급 호텔 실습을 갑니다. 테이블 매너 교육과 식사 에티켓도 배우고 이렇게 와인 따르는 방법도 배우고 인사 교육까지 배우면서 항공 승무원뿐만 아니라 호텔에 관한 전반적인 지식도 배울 수 있습니다. 2학기에는 아시아나항공 견학을 갑니다. 아시아나항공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종에서 다양한 상황과 식음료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는 롤플레잉도 해보고 현직 승무원분들께 직접 워킹과 자세도 배워보고 마지막으로 Q&A 시간도 가집니다. 저는 이 실습에서 정말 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2학년 1학기에는 객실 비상안전훈련을 합니다. 승무원이 기내에서 비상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만큼 바로 저희 학교도 이렇게 화재 진압 방법, 비상 착수, 착륙 훈련도 받고 있습니다. 2학기에는 국내선 항공서비스 실습을 합니다. 공항을 둘러본 뒤 직접 제주도로 향하는 비행기에 탑승하여 승무원들의 도움을 받아 비행기 내부 구조도 살펴보면서 학기 중에 배워왔던 부분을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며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학년 1학기에는 와인 집중 코스 교육을 받습니다. 승무원에게도 와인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학교도 아시아나항공 교육훈련원에서 와인의 양조 방법과 12가지 와인을 직접 테스팅해보며 와인에 관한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2학기에는 국제선 항공서비스 실습을 합니다. 작년 선배님들께서는 이렇게 싱가포르로 다녀오셨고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해서 비행기 내부 구조도 살펴보며 아시아나항공 싱가포르 지점을 방문해 Q&A 시간도 가지고 지금까지 배웠던 기내 서비스, 항공 보안 안전을 떠올릴 수 있었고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클래스 기내 서비스가 있습니다. 보기 좋아야 맛도 좋다라는 말이 있듯이 음식을 맛볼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이 시각입니다. 이 시각을 극대화시켜주기 위한 푸드 스타일링도 배웁니다. Table cloth, cutlery 등 테이블 용어를 배우고 직접 세팅해보며 쉽게 경험할 수 없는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4학년 1학기에는 카지노 견학 및 실습을 갑니다. 강원랜드에 직접 방문해서 카지노에 대한 전반적인 실습과 교육을 받고 직접 체험해보며 카지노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해외 교환학생 및 어학연수 프로그램입니다. 태국, 중국, 미국, 필리핀, 베트남 등 자신이 가고 싶은 나라에 지원하셔서 교환학생 및 어학연수를 갈 수 있습니다. 특히 태국 DPU로 매학기 5명이 선발되어 한 학기 교환학생을 갑니다. 국제학부이기 때문에 태국 학생뿐 아니라 여러 나라의 학생과 영어로 수업하면서 다른 나라의 문화도 배우고 영어도 배울 수 있는 값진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는 산학협력 및 실습입니다. 저희 학교는 인천공항, 한국공항공사, 에어서울, 이스타항공, 플라이강원, 에어로케이, TA항공과 산학협력이 맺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에어서울 현장 실습생, 김포공항공사 실습생, 인천공항공사 실습생, 마지막으로 더플라자 서포터즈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격증입니다. 이 책이 바로 지금 제가 배우고 있는 과목이기도 한데요. 이 수업은 IATA Airline Cabin Crew Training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수업을 배우면서 정말 항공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예약 발권 수업도 듣고 있는데 시험도 자격증 시험으로 이루어지고 제가 직접 예약과 발권도 해볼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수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학에는 이렇게 무료 토익 캠프도 이루어져 있어서 무려 200점 이상의 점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따로 독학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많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학과 대회 및 대외활동입니다. 서비스 경진대회, 외국어 스피치 대회, 홍성군정 아나운서 활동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서비스 경진대회 같은 경우 동아리들끼리 서비스에 관한 주제로 롤플레잉을 보여주며 다양한 상황에 맞게 연기를 합니다. 그 다음 외국어 스피치 대회 같은 경우 자신이 하고 싶은 언어나 자기가 자신 있는 언어를 선택해서 하나의 주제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저희 학교에 계신 원어민 교수님들이 직접 심사를 봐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대외활동인 홍성군정 아나운서 활동이 있습니다. 이 활동은 홍성군의 소식을 널리 알리고 홍성군의 명소까지 알리는 유튜브 활동도 하고 홍성군 영상뉴스 아나운서로 활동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크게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이 외에도 더 많은 장점들은 학과 페이스북, 학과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운항공만의 장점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이 장점들 덕분에 저는 제가 더 성장할 수 있었고 꿈에 대한 열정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청운대학교 항공서비스 경영학과에 지원하셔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